저 단 밑에 어느 구석에 이렇게 잔디풀 같은 게 하나 나와 있어요. 그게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어요? 너무 놀랐어요. 너 이쁘니 왜 여기 있어 추운데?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. 그게 그렇게 아름답게 보일 수 있는, 나중에 생각하니까 그 눈을 허락하신 거. <clears throat> 아름다움을 바라볼 수 있는 거, 찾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 같은 느낌. 그게 걔가 왜 그렇게 아름다워요? 초라하고 불쌍하고 그럴 뿐일 텐데 그렇게 아름다워요. 그러면서 내가 얘기했지 아까? 하늘 앞에서 저기 소공동 저쪽으로 명동까지 가야 되는 그 코스가 있는데 내가 가야 될 코스라 와이더블유씨에이를 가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그룹 테라피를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는 가는데 오는 사람 모두가 사랑스러운 거예요. 그럼 사랑스럽더라고 생각하면 될 거 아니에요. 웃으면서 가는 거예요. 그냥 오면서 웃으면서 이러면서. 그러니까 저게 어떻게 됐나? 사람들은 아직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러지? 성령님께서 나를 막 나, 내 자신이 컨트롤할 수 없을 만큼 충만하게 나를, 내가 그런 체험을 하고 나서 아, 성령 세례라는 것이 무엇이구나, 이런 것이구나. 그리고 특별히 나한테 주셨던 건 깍쟁이같이 네 식대로 믿으려고 어림도 없어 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방법 같은 것을 느꼈죠.